안녕하세요. 저의 첫 유튜브 영상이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북 12인치 제품에 최근에 이제 주스라든지 커피를 흘려가지고 키보드가 좀 찐득찐득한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키를 분리하는 방법을 찾긴 찾았는데 바늘을 이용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드 부분에다가 넣어서 분리를 하는 방법이었는데, 제 맥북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바늘이 잘 안 들어가서 제가 고안한 방법이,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이런 플라스틱 포장재의 부분을 좀 잘라내서 이 부분을 키의 사이드 부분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를 훑듯이 이렇게 해주면은 키가 간단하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묻어있는 액체라든지 액체들은 알코올 같은 걸로 깨끗이 닦아주고요. 키에도 이런 부분에, 나비 부분에 닦아준 다음에 다시 키에다 넣어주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